조선이 인공위성 발사 계획을 통보한데 대해 중국 외교부가 조선에 신중히 고려할 것을 충고했습니다. 지난 3일 중국 외교부 정례 브리핑에서 루캉 외교부 대변인은 중국은 조선이 감정을 자제하고 신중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루캉 대변인은 조선은 평화적으로 우주 항공을 이용할 권리가 있지만 현재 유엔 안보리의 제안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루캉 대변인은 육자회담의 의장국인 중국은 반도의 비핵화를 위해 많은 일을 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현재도 우다웨이 반도특별사무대표가 평양에서 조선 측과 반도 정세와 관련해 의견을 나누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의 진입 我们绝不会允许半岛生乱生战，我们也绝不允许任何国家在国际社会推动半岛无核化这个大目标中夹带任何私货。我愿重申，中国政府坚持半岛无核化这一目标，坚持维护半岛和平与稳定，坚持推动通过六方会谈这一方式，通过有关国家相互之间的。 协商、对话、谈判，来妥善地解决半岛核问题。